자, 일차 함수와 일차 방정식의 관계. 자, 우리가 그동안에는 자, y는 예를 들어서 y는 x 더하기 삼 이렇게 배웠단 말이야. 알겠지? 근데 얘를 자, y를 이렇게 넘겨볼게. 그래서 xy를 한쪽에 다 모아볼게. 넘기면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y 더하기 삼은 영이 되잖아. 그지? 응? 요렇게 바꾸는 것을 뭐라 그러냐면은 직선의 방정식이라 그런다고. 그래서 xy 상수를 한쪽에 다 모아놓은 꼴. 그러니까 요 꼴을 뭐라 그런다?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그래. 그래서 자, 이런 꼴로 해놓은 것을 뭐라 그래? 일차 함수라 그러고 그냥 함수꼴이라 그러고, 자, xy 상수를 한쪽에 모아놓은 꼴을 말 그대로 뭐라 그런다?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한단 말이야. 알겠지? 자, 그래서 ax 플러스 by는 영 꼴로 막 만들어 놓으면 다시 y는 꼴로 정리를 해주면 자, y절편하고 기울기를 알 수가 있는 거지. 알겠지? 그 다음에 x절편 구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 그냥 x절편 구할 때는 이 상태에서 바로 그냥 x에 이렇게 영을 넣은 다음에 y에 관해 정리하면 y는 마이너스 b분의 c 이렇게 하면 y절편이 나오고, 그지? 자, 반대로 y절, 그 다음에 x절편 구할 때는 y에 여기 영을 넣으면, 그지? 그럼 어떻게 돼? ax 더하기 c만 남잖아. 그지? 그래서 x는 얼마가 돼? 마이너스 a분의 c 하면 이렇게 x절편이 나오는 거야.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보면, 자, 이엑스 마이너스 오와이 더하기 일은 영이야. 얘를 y는 꼴로 바꾸면 어떻게 돼? y는 오분의 이엑스 플러스 오분의 일 이렇게 나오잖아. 그지? 이렇게 나왔을 때 기울기가 오분의 이고 y절편이 오분의 일인 게 나올 수 있다고. 또 참고로 x절편 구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 y 영을 대입하면 되지. 그래서 y에 자, 영을 대입해보면 자, 요게 영을 대입하자고 이렇게. 그지? 그럼 이엑스 더하기 일은 영이 되지. 그럼 x절편 얼마 나와? 자, 이분의 일이 나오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영을 지날 것이고, 이분의는 이제 자, y절편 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돼? x에 영을 대입하는 거죠. 이렇게. 그지? 그럼 x에 영을 대입하면 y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오와이 플러스 일은 영이기 때문에 y는 자, 오분의 일 나오지. 이렇게. 그지? 이런 식으로 x절편과 y절편도 구할 수 있고 다시 y는 꼴로 바꾸면 기울기까지 다 나올 수 있다는 얘기야. 알겠지? 자, 예를 들어서 자, 기역부터 y는 꼴로 다 바꿔볼게. 자, y는 꼴로 바꾸면 얼마야? 자, x 마이너스 이가 되고, 자, 니은 y는 꼴로 바꾸면 얼마야? y는 이엑스 플러스 칠이 되고, 디귿 y는 꼴 바꾸면 얼마야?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칠이 되고, 자, 리을 y는 꼴로 바꾸면 y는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잖아. 그지? 자, 그랬을 때 자, 자, 서로 평행하다는 얘기는 뭐가 같아야 돼? 기울기 같아야 되지. 그래서 기울기 같은 게 뭐야? 자, 여기가 마이너스이고 여기도 마이너스이지. 그래서 뭐하고 뭐가 서로 평행인 것은 디귿과 리을이 될 것이고, 이렇게. 알겠지? X축 위에서 만나는 그래프를 고르세요. 그 얘기는 X절편이 같은 거지. 자, 그 다음에 기역부터 X절편 구하자. X절편 어떻게 구해? Y에 영을 대입하면 되지. 그지? 그럼 어떻게 돼? X 빼기 이는 영이니까 자, 이, 영이 될 거야. 알겠지? 그 다음 Y절편도 구해볼게. 자, X절편, Y절편을 모두 구하자고. 그러면 Y절편 구할 때는 어떻게 돼? X의 반대로 영을 대입하는 거지. 이렇게. 그지? 그럼 Y는 얼마 나와? 마이너스가 되지. X에 영을 대입하면 Y는 자, 마이너스가 나오지. 이렇게. 자, 니은 X절편 구하자. 그럼 Y에 영을 대입하면, 그지? 마이너스 이분의 칠, 영이 되고, 자, 반대로 자, X에 영을 대입하면 X에 여기다 영을 대입하면 Y는 얼마 나와? 자, 칠 나오지. 자, 디귿 X를 평할 때 Y 영을 대입할게. 자, 영 대입하면 얼마야? X는 이분의 칠, 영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Y를 구하기 위해서는 X에 영을 대입하지. 그럼 Y는 칠 될 것이고, 그 다음 리을 X를 구할 때는 Y에 영을 대입하지. 그럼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칠 되고 Y는 영. 그 다음 Y를 구할 때는 X에 뭐 집어넣어? 이렇게 영을 넣지. 그지? 그러면 어떻게 돼? Y는 자, 마이너스 칠 이렇게 나오겠지. 자, 그래서 자, X축과 만나는다는 얘기는 뭐야? X절편이 같은 거지. X절편이 같은 게 어디야? 자, X절편이 이렇게 같지. 그래서 자, 니은하고 자, 리을이 같은 것이고, 자, Y축과 만나는 점이라는 것은 뭘 얘기해? Y절편을 얘기하지. 그러니까 Y절편이 같은 거 찾으면 되지. 그리고 봤더니 영 콤마 칠, 영 콤마 칠 이렇게 똑같잖아. 그지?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니은하고 이렇게 디귿이 될 수 있단 말이야. 알겠지? 자, X는 P꼴하고 Y는 Q꼴에서 배울 거야. X는 P라는 얘기는 뭐냐면은, 자, X값은 P를 갖는데 Y는 아무거나 가져도 된다는 얘기야. 이게 아무거나 와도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응? 뭐 예를 들어서 그러면 P, 영도 올 수 있고 P, 뭐 P, 영도 될 수 있고 P, 일도 올 수 있고 P, 마이너스 일도 올 수 있고 P, 백도 올 수 있다는 얘기야. 근데 X값은 똑같은데 Y값은 바뀔 수가 있다는 얘기야. 알겠어? 이걸 그림으로 그려보면, 자, 이 얘기라고. 자, 자, X는 P야, 여기가. 근데 Y는 뭘 가져? P, 일, P, 이, P, 삼, P, 사, P, 마이너스 일, P, 마이너스 이 이렇게 아무나 가져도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어떻게 돼? 그림을 그려보면 요런 그림이 그려진다는 거야. X는 P를 갖는데 Y는 아무거나 가져도 된다. 이 뜻이란 말이야. 그래서 요걸 해석을 하면 어떻게 되느냐. 자, 엑스피를 지나고 엑스피를 지나고 어떻게 Y축과 평행이 되지. 그래서 자, 엑스피를 지나고 P, 영을 지나고 Y축과 평행. 또 다르게 얘기하면 어떻게 돼? Y축과 평행이다 말할 수 있는 거지. 그지? Y축과 평행. 그 다음에 X축과 뭐가 돼? 수직이다 말할 수 있는 거지. 같은 말이지. 그지? Y축과 평행이라는 말은 X축과 수직. 이렇게. 참고로 자, 이 Y축의 이름이 뭐였어? 이게 X는 영이었지. 그지? 여기가 영을 지나니까 X는 영인 거야. 근데 여기서는 말 그대로 X는 여기 P를 지나니까 여기가 P인 거야. 그냥. 이렇게 기억하면 돼. 그 다음에 Y는 Q의 의미는 뭐냐면은 X는 아무거나 가져도 되는데 Y는 무조건 Q를 갖는다는 뜻이라고. 그럼 뭐 컴마 Q가 된다고. 그럼 뭐 영 컴마 Q도 되고, 어? 마이너스 일 컴마 Q도 되고, 뭐 마이너스 오 컴마 Q도 되고, 일 컴마 Q도 되고, 뭐 십 컴마 Q도 된다. X는 아무거나 가져도 되는데 Y는 무조건 Q를 갖는다 이 뜻이란 말이야. 자, 이걸 그림을 그려보면 어떻게 되느냐. 자, X는 일일 때 Y는 Q, 여기 일 컴마 Q, 그 다음 X가 이일 때 Y는 Q, 삼일 때 Q, 뭐 백일 때 Q, 그 다음 마이너스 일일 때 Q, 마이너스 일일 때 Q, 마이너스 오일 때 Q 이런 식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걸 그림을 그려보면 요런 직선이 그려지는 거야. 알겠지? 해석을 하면 어떻게 돼? Y는 무조건 Q다. X는 아무로 가진다 이 뜻이야. 알겠지? 그래서 이건 자, 그림으로 나타내면 어떻냐? Y 무조건 Q를 지나지. 그러니까 Y, Q, 영 컴마 Q를 지나고 X축과 평행 또는 Y축과 수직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야. 맞지? Y축과는 수직이지. 이렇게. 알겠지? 또 하나 해석은 뭐냐? 이건 되게 중요해. 요거는 자, Y는 Q라는 얘기는 다시 쓰면 영 곱하기 X는 Q 이 의미란 말이야. 일차 함수인데 요게 기울기잖아. 기울기. 그지? 기울기가 뭐야?
영인 그래프란 말이야. 알겠어? 기울기는 뭐라 그랬어? X축과 벌어진 각도라 그랬지. 그지? 기울기는 뭐라 그랬어? X축과 이렇게 벌어진 요 각, 각도가 기울기인데 X축과 평행이 되다 보니까 이 각도가 하나도 없잖아. 그지? X축과 어떻게 돼? 이렇게 평행이 되다 보니까 X축과 벌어진 각도가 없는 거야. 그 얘를 말 그대로 이렇게 평행이동 해보면, 응? 이렇게 평행이동 해보면 X축과 일치하지 X축과 이렇게 벌어진 각도가 존재하지 않잖아. 그지? X축과 요 벌어진 각도 여기 없단 말이야. 그래서 기울기가 영인 직선이다 라고 해석할 줄 알아야 돼. 알겠지? 자, 다시 한번. X는 P는 뭐다? X, P를 지나고 X축의 수직 직선 또는 Y축과 평행 직선. Y는 Q에는 뭐다? X는 어떤 값을 가져도 상관없지만 Y는 무조건 Q를 갖는다. 그래서 그림을 그려보면 Y, Q를 지나고 X축과 평행 또는 Y축과 수직 이렇게 쓰는 거야. 자, 예를 들어서 자, 그림으로 한번 그려보자. 자, 이렇게 축이 있는데, 자, 예를 들어서, 자, 마이너스, 나중에는 그림 안 그려도 풀 수 있어야 돼. 마이너스 사 콤마 삼이야, 여기가. 삼을 지나고 X축과 뭐라 그랬어? 평행이라고 그랬지. X축과 평행이면 어떻게 돼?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요 직선의 이름은 뭐야? 무조건 여기 Y값이 삼이죠, 여기가. 그지? 그러니까 요거는 Y는 삼. 이렇게 읽으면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X축이나 Y축이나 지나는 점을 그대로 읽어주면 돼. 그냥 편안하게. 무슨 말이냐? 자, 여기서 봐봐. X축과 만나는 게 P지. 그러니까 X는 P라는 직선이고 여기가 Y값이 Q지. 그러니까 Y는 Q. 이렇게 읽으면 돼. 그냥 편하게. 알겠지? 자, 두 번째. 자, 마이너스 사 콤마 삼을 지나고, 그지? Y축과 평행이지. Y축과 평행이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죠? 그럼 여기가 얼마야? 여기가 이제 Y, X축과 만나지. 여기가 얼마야? 마이너스 사 콤마 삼이기 때문에 지금 이거 하는 거야. 그지? 그럼 이걸 읽어주면 된다고 그랬지, 그냥. 이게 X값이니까. X는 얼마? 마이너스 사. 그래서 요건 X는 자, 마이너스 사. 이렇게. 알겠지? 그 다음.
자, 세 번째. 삼 콤마 이를 지나. 자, 삼 콤마 이를 지나고 x축의 수직이야. 요렇게. x축의 수직은 이거지. 그럼 여기가 삼, 여기 일이면 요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x 삼을 지나지. 그지? 그럼 x는 얼마? 삼. 이렇게 읽어주면 되는 거고. 자, 삼 콤마 일을 지나고 y축과 뭐라 그랬어? 수직이잖아. 그럼 이거잖아. y축과 수직. 그럼 요 만나는 점이 뭐야? y는 일이지. 그 이걸 읽어주면 된다고 그냥. 그래서 y는 이지 이게. y는 일. 이렇게. 알겠지? 이런 문제는 그래서 x축과 만나면 x는 읽어주면 되고 y축과 만나면 y는 읽으면 된단 말이야. 그냥 제일 편하게 생각하면. 알겠지? 자, 봐봐. 요 밑에 있는 문제는 자, 뭐가 똑같아? 자, x는 다르지만 y 값이 똑같지. 그지? 그러니까 y가 얼마야? 똑같이 이잖아. 그러니까 y는 이라고. 자, 사 콤마 이. 여기 사 콤마 이가 있고, 자, 칠 콤마 이가 있어. 여기 칠 콤마 이. 자, 여기는 사 콤마 이가 있고, 여기는 칠 콤마 이가 있어. y 값이 똑같잖아. 그지? 그럼 이걸 두 개를 이으면 어떻게 돼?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y축과 만나는 게 이지. 그럼 이걸 읽어주면 된다고 그랬지. 이 값은 y 값이기 때문에 y는 이. 이렇게 읽으면 된다고. 알겠지? 그럼 밑에는 봐봐. 뭐가 똑같아? x 값이 똑같지. 그지? 그럼 그냥 x는 오분의 일 하면 된단 말이야. 이걸 그림을 그려보면, 자, 오분의 일 컴마, 여기 오분의 일 컴마 마이너스 이. 여기 오분의 일 컴마 마이너스 이가 되고, 자, 오분의 일 컴마 이가 여기 이가 있어. 이렇게. 그러니까 이걸 쭉 이어주면, 그지? 여기가 만나는 데가 얼마야? 오분의 일이잖아. 그지? 근데 오분의 일은 무슨 값이야? x 값이지. 그러니까 x는 오분의 일. 이렇게 읽으면 끝난다는 거야. 알겠지? 그냥 이런 문제는 그냥 편하게 생각해서, 어? 그냥 축과 x축이든 y축이든 평행할 때 축과 만나는 값을 읽어주면 된다라고 기억하면 쉬워. 알겠지? 자, 그 다음 개념. 자, 이제 식 구하는 거야. 우리가 일차 함수 같은 경우는, 자, y는 ax 플러스 b지. 그지? 여기에서 이제 제일 쉬운 거 뭐야? 기울기 a 값과 바로 뭐가 주어져? y절편이 주어지면 직선의 방정식을 제일 구하기 쉽잖아. 그지? 예를 들어서 봐봐. 기울기가 오고, 그지? y절편이 사라지기는 그 바로 어떻게 하면 돼? 오엑스 플러스 사 이렇게 하면 끝난다는 얘기야. 그지? 이런 문제는 안 내, 참고로. 그 다음에 두 번째 봐봐. 자, x 값이 이 증가할 때 y 값은 이 증가한다.
그지? 증가 감소에 관련된 문제는 무조건 기울기지. 그럼 이거는 말 그대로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그러니까 x가 이 증가할 때 y도 이 증가한다는 얘기는 플러스 사지. 그래서 이 기울기가 이다란 말로 같단 말이야. 그래서 y는 어떻게 되겠어? 기울기가 이고 뒤에 있는 y절편 얼마? 일. 이렇게 하면 된다. 그래서 증가, 이 일차 함수 그래프에서 증가 감소 문제 나오면 무조건 기울기구나 라고 생각하면 돼. 자, 가장 많이 쓰는 게 요 두 번째인데, 자, 기울기와 그지? y절편이 주어지면 바로 답이 나오지만, 그지? 한 점이 주어져. 그래프 위에 한 점. 그럼 어떻게 되느냐? 자, y는 기울기가 주어졌다는 얘기는, 자, 에이엑스에서 요거 값은 안단 말이야. 근데 더하기 b, 이 값은 모른다고. 그럼 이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돼? 요 x라는 점과 y 값만 주어지면 그 점 하나가 주어지면 x, y 값이 동시에 주어지는 거지. 그래서 요 값을 어떻게 하면 돼? 집어넣으면 b 값을 구해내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자, 여기다가 어떤 임의의 점 하나가 주어져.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y에 와이 원을 대입하고 x에 엑스 원을 대입하면 이렇게 b 값이 나오는 원리야. 알겠어? 그래서 이걸 b에 관해 정리하면 어떻게 돼? B는 와이 원 마이너스 에이엑스 원 이렇게 구해낼 수가 있는 거야. 알겠어? 이게 미지수라고 생각하지 말고 수로 풀어보면 되게 쉬워. 자, 보자고. 예를 들어서 자, 기울기가 이야. 한 점이 주어졌지. 그럼 얘는 어떻게 하면 되느냐? Y는 자, 이엑스 플러스 이렇게 b라고 쓰면 되지. 그러면 구해야 할 미지수는 b밖에 없어. 근데 이 그래프가 어디를 지나? 일, 일을 지나니까 x 일 대입하고 y에 뭐 대입하면 돼? 그럼 이 대입하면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그래서 이는 이 플러스 b가 되니까 b는 얼마야? 영이잖아. 그래서 얘가 영이란 말이야. 그래서 관계식은 y는 뭐야? 그냥 이엑스가 답인 거야, 이렇게. 알겠어? 하나 더 해보면, 자, 삼 증가할 때 구 감소한다. 그러면 플러스 삼분의 마이너스 구가 되겠지. 그럼 마이너스 삼. 이게 바로 뭘 얘기해? 기울기를 얘기하지. 그래서 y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이렇게 b를 놓을 수 있고, 그지? 근데 이 그래프가 어디를 지난다고 그랬어? 자, 삼, 마이너스 일을 지나지. 그럼 x에 뭐 대입해? 삼. y에 마이너스를 대입하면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구 더하기 b가 되잖아. 그래서 b는 얼마 나와? 자, 팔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팔을 넣으면 되니까 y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팔 하면 이렇게 식이 만들어지는 거야. 자, 알겠지?
자, 이제 문제풀이 좀 해볼게. 자, 직선의 방정식 형태로 주어졌지. 그럼 얘를 어떻게 하라? y는 꼴로 바꿔볼게. y는. 그러면 어떻게 돼? 자, 삼 와이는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이렇게 구지. 그래서 삼으로 나누면 얼마야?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뭐? 이렇게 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자, 그랬을 때 x절편은 어떻게 구한다고 그랬어? x절편은 이 상태에서 x절편은 y에 영을 대입하면 되는 거죠, 여기다가. 그럼 이게 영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육 엑스 빼기 구는 영이잖아. 그지? 그럼 x는 얼마 나와? 자, 이분의 삼 나오는 거지. 그래서 맞는 것이고. y절편은 어떻게 돼? 자, 이 상태에서 물론 이 상태로 바꿔서 y절편은 삼이라고 해석해도 되지만, 자, 원래 직선의 방정식에서 y절편 구할 때는 어떻게 돼? x에 영을 집어넣지. 그럼 얘가 영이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남는 게 뭐야? 삼 와이 빼기 구는 영이잖아. 그지? 그래서 y는 얼마 나와? 삼. 그래서 y절편은 삼. 이것도 맞는 거지. 됐어? 자, 그 다음 이 그래프가, 그지? 몇 사분면을 지나는지 안 지나는지는 그래프를 그려볼게. 그러니까 제일 편한 게 절편으로 그리면 돼. y절편 여기 뭐라 그랬어? 구 해놨잖아. 그지? y절편은 삼. x절편은 얼마야? 자, 이분의 삼. 연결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그지? 그럼 안 지나는 게 몇 사분면? 자, 삼 사분면을 안 지나지. 그래서 잘못된 거지. 자, 그 다음에 평행이라는 말이 나왔을 때, 그지? 뭐가 기울기가 같아야 되지. 기울기. 기울기 얘를 y는 꼴로 바꾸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y는 꼴로 바꾸면 어떻게 돼? y는 자, 얼마야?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뭐? 이분의 삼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기울기가 서로 어때? 여기도 마이너스 이, 여기도 얼마? 마이너스 이. 같지? 그럼 평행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자, 이 점을 지나는지 안 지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는 대입하면 등식이 성립하는 거지. 여기다 원래 값에다 집어넣으면, 자, 삼을 집어넣어봐. 그럼 십팔, 마 삼을 집어넣으면 마 구, 빼기 구지. 넌 영 나오잖아. 등식이 성립하지. 그지? 요게 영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얘도 참인 거지. 알겠지? 다음. 자, 두 점을 지난다. 그래프가 점을 지난다. 대입하면 등식이 성립한다. 이렇게 풀 수 있다고 그랬지. 그래서 일단 이 점부터 대입해보면 x에 뭐 대입해? 마삼 대입하면 마이너스 구, y에 여기다 이를 대입해서 분배하면 마이너스 뭐? 이 에이 마이너스 사 더하기 일은 영이잖아. 그지? 그럼 이 에이는 이 에이는 이게, 이게 넘어가면 이 에이지. 넘어가면 얼마? 마이너스 얼마? 자, 십이가 되지. 그럼 a는 얼마 나와? 자, 마이너스 육 이렇게 나오지. 자, a가 마이너스 육 나왔어. 자, 여기다 마이너스 육 집어넣으면 다시 쓰면 어떻게 돼? 자, 삼 엑스 플러스 뭐? 자, 사 와이 더하기 일은 영 이렇게 만들어지지. 자, 그 다음에 또 얘를 지나니까 또 여기다 대입하면 등식이 성립하겠지. 자, 대입하면 어떻게 돼? 자, 삼 비 마이너스 사 더하기 일은 영. 이렇게 해서 b는 얼마 나와? 일 나오겠지. 그지? 그래서 a, b가 다 나왔지. 다음. 자, 그래프 개형 찾는 거야. 자, x절편이 얼마야? x절편 구할게. y에 영을 대입할게. 그럼 x절편 얼마야? 여기가 마이너스 a분의 c가 될 것이고. 됐지? 자, y절편 구할게. y절편 어떻게 돼? x에 영을 집어넣는 거지. 여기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b는 여기 y절편은 뭐야? b분의 뭐가 돼? C가 되는 거 알 수 있지. 자, 봤더니 근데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잖아. 그지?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자, 여기서 이제 가정을 할게. 얘가 플러스 플러스라고 가정을 하면, 그지? 여기가 C가 플러스니까 최종적으로 플러스가 되기 위해서는 이 A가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가 되는 거지. 이렇게. 알겠지? 이 값을 그대로 적용할게. 자, 그러면 C가 뭐야? 여기 플러스고, 그지? A가 마이너스지. 그럼 A는 이게 마이너스라고. 참고로. 응? 그 다음에 요 B는 뭐야? 여기 플러스랑 알 수 있다고. 알겠지? 자, 요렇게 해도 되고, 이것도 똑같이 절편 구해볼게. X절편 구할게. X절편이 얼마야? Y에 영을 대입하는 거지. 자, 여기다 영 대입하면 X절편 얼마야? 자, C분의 B가 되고, 자, Y절편 구할 거야. 그러면 X에 영 집어넣지. 그지? 그럼 Y는 얼마가 돼? 마이너스 뭐? A분의 B가 되지. 이렇게. 자, 요걸 이제 부호 처리해 볼게. 자, 여기 C는 플러스, B도 플러스. 그럼 X절편 어디에? 그지? 자, 오른쪽에서 만나야 되고, 그 다음에 A가 마이너스고 뭐야? B는 플러스야. 그럼 얘도, 얘는 뭐야? 플러스가 되겠지. 얘도 플러스고. 그럼 X절편도 플러스고 Y절편도 플러스지. 그럼 X절편도 여기 플러스고 Y절편도 플러스니까 요 삼 번밖에 없는 거지. 그러니까 절편으로 구하는 게 있는 게 제일 쉬워.
자, 사 번. 자, x축과 수직이다. 자, y 값은 다른데 x축과 봐봐. x축과 수직이기 위해서는 그림이 이런 그림이잖아. 그지? 그럼 요 값을 읽는다 그렇지. 그럼 x는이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x는 요렇게 x는 b 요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럼 x 값이 서로 어떻게 돼야 돼? 같아야 되지. 이 x축과 수직인 직선 또는 y축과 평행이라는 얘기는 x 값은 똑같은데 y 값은 다르잖아. 그지? Y 값은 다른데 뭐는 똑같아야 돼? x 값은 서로 어떻게 돼야 돼? 같아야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식을 쓰면 두 개는 같다 식을 쓰면 마이너스 a 플러스 이는 마이너스 사 플러스 뭐 이에이 이게 성립한다고. 알겠지? 자, 풀면 마이너스 뭐 삼 에이는 마이너스 육, 그럼 a는 얼마? 이 이렇게 나오지. 자, 오 번. 자, 그림을 그려보면 x는 마이너스 이. 자, 여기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지. 그지? 그 다음에 x는 이분의 오. 자, 그 다음에 y는 영. 이게 y는 영이지. 바로. 그지? x축이 y는 영이는 그래프라고 그랬지. 그 다음 y는 오. 이 오를 지나면서 x와 평행 그래프지. 요렇게. 이게 y는 오. 요렇게. 요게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요거는 x는 자, 이분의 오란 말이야. 그럼 뭐가 만들어져? 요런 사각형이 만들어지지. 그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 길이는 얼마야? 이분의 오에서 이분의 일을 빼면 되니까. 그지? 이분의 오 빼기 이분의 일 얼마야? 요 거리가 삼이지. 이분의 육이니까. 그 다음 이 거리는 얼마야? 자, 오. 그래서 삼, 오, 십오 나오는 거지. 자, 육 번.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고, 그럼 y는 일단 어디까지 쓸 수 있어? 자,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b까지는 쓸 수 있는 거야. 그지? 근데 뒤에 봤더니 자, y절편을 구해야 되는데 이 그래프와 y축 위에서 만난다는 얘기지. 그 얘기는 뭐야? y절편이 같다는 얘기지. 그래프가 y축과 만나는 점을 y절편이라 그랬지. 그 y절편 뒤에 있는 요게 y절편이잖아. 그지? 그 요 b값이 얼마라니? 그대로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칠 번. 자, 평행이라는 말이 나왔다. 평행, 뭐가 같다? 기울기가 같다. 이 뜻이지. 그지? 그래서 얘를 y는 꼴로 바꾸면 얼마야? 사분의 오엑스 플러스 사분의 일이잖아. 그지? 그럼 기울기는 얼마가 돼? 여기는 사분의 오가 되겠지. 그래서 내가 구하는 직선의 관계식은 y는 얼마야? 자, 사분의 오엑스가 될 것이고 플러스 일단 b 놓고 b를 구하기 위해서는 한 점만 주어지면 되지. 여기 한 점이 주어졌지. 이 점을 지난다고 했잖아. 그지? 그럼 대입하면 등식이 성립이니까 y에 마이너스 이 대입하고 x에 삼 대입하면 사분의 마이너스 십오 더하기 b가 되지. 그지? 양변에 사를 곱해서 풀면 마이너스 팔는 마이너스 십오 플러스 사비. 그지? 그래서 b는 얼마 나와? 사분의 칠 나오겠지. 이렇게. 됐지? 자, 여기까지.